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오산동 동탄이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팔백이십칠 세대, 전용면적 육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동탄 푸른마을 신일 해피트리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칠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십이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송동 동탄이하우스 디더레이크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천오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퍼스트파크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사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파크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산척동 동탄 더샵 레이크에듀타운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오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동탄 숲속마을 모아미래도 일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팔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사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역 포레너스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삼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장지동 동탄호수자이 파밀리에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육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일 점 칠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동탄숲속마을 능동역 리체 더 포레스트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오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구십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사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장지동 동탄이 아이파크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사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구십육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호반서밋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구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장지동 동탄이 아이파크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십 세대, 전용면적 구십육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이백오십팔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신미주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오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이백삼십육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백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십오만화 꿈의 그린 프레스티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팔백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서동탄역 파크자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칠십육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장지동 동탄이 신도시 호반베르디움 삼십삼 단지입니다.
이천십팔 년 준공 삼백구십삼 세대, 전용면적 칠십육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에일리니뜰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사백팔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송동 동탄위버폴리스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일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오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목동 동탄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동탄 숲속마을 자연행 경남아너스빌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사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칠십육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시범대원 칸타빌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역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이 점 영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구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목동 동탄 이신도시 호반베르디움 이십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삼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사백육십팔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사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센트럴자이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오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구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송동 시범한빛마을 동탄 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칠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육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파크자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칠십구 세대, 전용면적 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칠 점 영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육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린스트라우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육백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팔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역 동월로얄 듀크 일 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목동 동탄동월 로얄 듀크 이 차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청계동 시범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사 점 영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칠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목동 동탄이 신도시 베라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역 경남아너스빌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삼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송동 동탄시범다음마을 센트럴파크뷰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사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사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송동 동탄 센트럴 포레스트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오백삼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대원 칸타빌 포레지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칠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백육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송동 시범한빛마을 삼부르네상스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칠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목동 힐스테이트 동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사백칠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송동 동탄시범다음마을 메타역 롯데캐슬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사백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송동 시범한빛마을 한화꿈에그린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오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시범우남 퍼스트빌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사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더샵 센트럴시티 이 차입니다.
이천십팔 년 준공 칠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